너희들 유튜브 안녕하세요. 똥.
그게 뭐예요?
이건 사실 대왕고래지만 우리 집에서는 모사사우루스라고 불리게 됐습니다. 이 모사사우루스는 세상에서 가장 큰 파충류입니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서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됐고요. 자, 이건 사실 바실로사우루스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어때요? 완전 비슷하게 생겼죠?
들어서 보여주세요.
찌라. 어때요? 비슷하죠?
네.
여, 근데 몸은 다르고 여기 꼬리, 꼬리 보이세요? 여기 꼬리가 비슷해요. 이거 비슷하죠?
음.
그럼 이제 유튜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기 바랍니다. 아니, 안녕!